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유민주당 대표인 고영주 변호사의 긴급 성명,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을 좀 말려주십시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 제발 안위를 걱정해야 합니다. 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의 핵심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유민주당 대표인 고영주 변호사가 긴급 성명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서민 행보를 높이 치하하며 부디 윤석열 대통령님 안전과 경호, 안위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라고 절절하게 호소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보수 우파에 살아있는 행동하는 양심, 또한 지성이신 고영주 변호사가 문재인 공산주의자 대법원 무죄까지 받아낸 분 아닙니까? 고영주 변호사가 계속해서 긴급 성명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과 또 우리 보수 우파를 향한 성명에서 무엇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정부를 지켜야 한다. 대한민국 이 보수 우파 대통령이자 헌법주의자인 윤석열 대통령 잘 뽑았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누구도 하지 못한 위대한 일들을 하고 있으므로 우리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라고 그전에서도, 그전 성명에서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서민 행보의 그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얼마 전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와 함께 영화관을 찾아서 팝콘을 먹으며 영화를 보았지요. 그 영화를 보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모습을 본 대한민국의 이공삼공 청년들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팝콘을 먹으며 영화를 보는 그 모습에서 소통하는 대통령, 젊은이들과 함께하려는 대통령, 서민들의 소통의 이 연장선상에서 국민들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그 의지가, 메시지가 빛이 났다라고 얼마나 이공삼공 이 커뮤니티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칭찬이 자자했습니까? 저도 그전 방송에서도 그런 말씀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서민 행보를 할 때는 최소한의 경호 인력만을 대동하고 간다라고 하지요. 얼마 전 대구 국밥집에 가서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소탈하게 서민 행보를 이어왔습니까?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과 비교가 되는 문재인, 문재인이는 대구 칠성시장을 갔을 때 기관단총으로 무장한 경호 인력들을 대동하고 갔지요.
문재인하고 절대적으로 비교가 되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 서민 행보가 얼마나 돋보입니까? 그러므로 고영주 변호사는 긴급 성명을 통해 국민 여러분 또 윤석열 대통령님 경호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절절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 긴급 성명. 고영주 변호사는 긴급 성명을 통해 국민 여러분들과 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안위를 걱정했다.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 긴급 성명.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을 좀 말려주십시오. 위험합니다. 소탐 전실됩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통령제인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의 안위는 절대적, 절대적 요소입니다. 국민소통은 도어 스태핑 도입만으로도 너무 훌륭합니다. 첫째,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국민들과 정서를 직접 나누고 싶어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국민을 사랑하고 정서를 같이 하고 있는지, 얼마나 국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번영시키고 지키려는 의지가 큰지 국민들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는 메르켈 전 독일 총리처럼, 서점에 가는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최근 장보기, 영화 관람 등의 모습도 참으로 반갑고 신선합니다. 둘째, 그러나 한국은 아직 좀 다릅니다. 대통령을 노리는 세력이 너무 많습니다. 거침없는 대중 속으로는 위험합니다. 대한민국은 정치, 사회적으로 안정된 서유럽 국가들과는 다릅니다. 유럽의 나토처럼 전술 핵이 고정 배치돼 있어 안보가 안정적인 나라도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는 북한과 바로 대치하고 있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파괴하려고 대통령에게 위해를 가하려는 친북, 종북, 좌익 세력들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자유민주주의 정권을 회복해낸 윤석열 대통령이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종전의 대통령 암살과 시도 사건들이 끝난 일이 아닙니다. 좌익의 대한민국 사회 침투는 오히려 지금 더 광범위해졌습니다. 셋째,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과 오천이백만 국민에게 가장 중대한, 가장 중대한 요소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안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서슴없는 현장 국민 속 소통 행보는 좌익이나 반대 정치 세력에겐 기막힌 기회일 수 있습니다. 교통을 통제해 마비를 일으켰다는 등의 사실 왜곡으로 본질을 호도하는 것은 늘 하는 행태로 후춧가루에 불과하다 손치더라도 아니, 아, 대통령 안위의 문제는 차원이 다릅니다. 어느 구석에서 어떤 불씨가 튈지 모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 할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대통령도 꼭 한 시민의 모습을 갖고 싶으면 사람과 교통이 덜 몰리는 시간대나 장소를 이용한다든지 안위에 위험이 없고 국민들도 특별한 불편이 느껴지지 않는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거침없는 노출은 절대 자제해야 합니다. 소탐 대실도 아닌 소탐 전실의 위험이 큽니다. 넷째, 윤석열 대통령이 바라는 국민과의 소통은 도어 스태핑 도입만으로도 이미 아주 훌륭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매일 대통령실에 들어서면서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출입 기자들과 국정 운영에 대한 문답 회견, 회견을 갖는 도어 스태핑은 이전 대통령들은 상상할 수도 없었던 최고, 최적의 국민 소통입니다. 정직한 모습, 자신 있는 모습, 격이 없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고스란히 윤석열 대통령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 국정 내용이 왜곡 전파되는 경우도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님, 윤석열 대통령님의, 대통령님의 안위가 가장 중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노리는 세력들. 첫 번째, 북한 정권 및 첫 번째, 북한 정권 및 남파 암약 간첩 세력들. 둘째, 북한을 지원, 북한을 지원하는 국제 구성원, 대한민국의 발전을 원치 않는 국제 세력. 셋째, 국내 종북, 친북 좌익 세력. 넷째, 국내외 반대 정치 세력. 다섯째, 이상 세력의 사주를 받은 인물 또는 단체. 여섯째, 광적인 믿음이나 비현실적 충동을 가진 인물 또는 단체. 윤석열 대통령님, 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을 좀 말려주십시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 부디부디 안위와 경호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 국민들 속으로 행보를 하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높이 높이 칭찬합니다. 그러나 제발 윤석열 대통령님의 경호와 안위, 이제는 걱정을 할 때입니다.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 긴급 성명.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도 고영주 변호사의 긴급 성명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경호 더 강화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부디 윤석열 대통령님, 경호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